아, 여러분들이 기도해 주셔서 음, 저희 제가 이제 사역을 잘 마치고 돌아오게 에, 되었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시차도 있고 또 제가 한 구 일 동안 사역을 하는 동안 어, 한 세 시간, 네 시간 정도 뭐 시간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잠이 그렇게 에, 푹 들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제 피곤한 상태에서 사역을 어, 하게 됐고 또 어, 있는 그 지역이 해발, 우리는 해발 이백 정도라는데 거기는 천 미터가 넘어요. 그 사람 사는 일반 동네가 아, 천백인가 천이백 정도 해발 그렇게 높고 또 이제 사역을 하러 간 데는 뭐 천칠백, 우리나라 한라산보다 높은 지역에 사람 사는 사람들을 이제 또 대상으로 어 이제 섬기기도 하고 이제 그렇게 어 해서 좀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기후나 이런 것들이 이제 좀, 어 좀 조건이 좀 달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여튼 제가 어 건강한 모습으로 어 사역을 잘하고 어 돌아오게 됐습니다. 어 이 고난 주간에 에, 우리가 오늘 말씀을 같이 나눌 이 본문 말씀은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베드로가 어, 사랑하고 또 자신의 목숨을 어, 내어주면서 주님을 따르겠습니다. 그렇게 주님 앞에 아주 자신 있게 말했던 베드로가 무참히 무너지는 그 모습을 이 본문 모습 속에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베드로의 이 배반은 단순히 베드로 자신의 한 사람만의 문제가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던 어, 그 제자들 모두의 대표성을 가지고 있고 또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모든 현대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을 보시면 베드로는 아랫들에 있더니 대제사장의 여종 하나가 왔다. 지금 이 상황을 말씀해 주고 있는데 대제사장이 집에 지금 신문을 받기 위해 예수님이 체포되어 와 있습니다. 어, 그 전에 이미 이 대제사장이나 또 정치인들하고 결탁이 돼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넘기면 이제 그를 십자가형에 처할 것이라고 하는 이런 시나리오 미리 다 계획되어 있었던 과정 가운데 지금 오늘 본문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를 십자가에 내어줘 처형하는 그 과정 속에 이 여종과 베드로의 이야기는 시나리오에 없는 거죠. 전혀 없는 이야기가 지금 이 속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어떻게 보면 예수님의 이 십자가의 이 길이, 이 베드로의 이 불인과 저주와 맹세가 이 주님의 십자가의 길을 어지럽히는 그런 본문이기도 하고 또 내용이기도 합니다. 이 부분이 없으면 아주 깨끗하게 예수님의 그 고난을 향한 십자가의 길이 마치 잘 정돈된 길을 걸어가는 것처럼 느껴지는데, 갑자기 한 계집 여종과 이 베드로의 대화를 통해서 십자가의 길을 이렇게 어수선하게 만들어버리는 그런 모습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십자가의 길 가운데 대제사장이나 그때 당시 종교, 뭐 정치 지도자들, 종교 지도자들은 그런 시나리오와 계획이 없었을지라도 하나님의 이 구원사적인 계획 속에는 이런 모든 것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이번에 사역을 가면서 한편에 무거웠던 점 하나가 주일과 또 이 고난주간을 제가 비운다는 점과 또 하나는 우리 이모연 집사님이 수술을 받고 의식을 깨어나지 못했다고 하는 게 저한테 굉장히 큰 부담이고 무거운 짐이었어요. 물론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기도도 많이 하고 또 여러분들이 잘 어, 이해를 해주시고 기도를 해주셔서 어, 진행이 됐습니다만 제 마음속엔 그래요. 예. 그렇지 않으면 음, 제가 사역하는 그곳에서 더 마음 놓고 이렇게 편하게 할 수도 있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어떤 형편과 처지에 있든지 그 모든 것들을 다 사용하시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제가 이제 그 사역지에 갔을 때 저를 아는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저도 거기에 아는 사람이 없어요. 제가 거기에 갈 자리가 아니었더라고요, 보니까. 음? 작년 삼월부터 거기 주 강사가 김도고 목사님이에요. 그리고 그분을 위시한 이 예, 그런 한국을 대표하는 분들이 거기 강사들이었어요. 뭐 해마다 십일 년이 됐다는데 항상 그렇게 했대요. 저같이 이름 없는 사람은 거기 갈 수도 없는 자리였어요. 또 그 사람들이 저를 아무도 모르고 저도 아무도 모르고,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자리에 저를 세우셨는지 참 미스테리예요. 그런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께서 제가 정말 그곳에 필요했다는 거예요.
그 백삼십 명 응, 선교, 어, 이제 거기는 선교사라고 안 그래요. 그 모슬렘 지역이니까, 아, 이제 사역자라고 그래요. 한국 사역자들. 그래서 이제 호칭이 선생님, 뭐 목사든 장로든 거기 이제 여러분들이 계신데 다 선생님이에요. 다 선생님. 응? 임 선생님, 김 선생님, 또 이제 다른 성경의 이름 그런 걸로 이제 선생님, 선생님 그렇게 불러요. 어떤 분은 삼십사 년, 삼십삼 년 된 분도 있고, 뭐 어떤 분은 뭐 이 주 전에 이제 오신 분도 있고 아주 다양해요. 크기로 보면 우리 이 한반도 전체 면적 정도 된다고 해요. 그런데 인구는 한 십분의 일밖에 안 돼요. 그리고 중앙아시아에서 가장 빈민국. 그래서 거리를 가든 뭐 건물을 봐도 우리나라 발전 안 됐을 때 그 모습들이에요. 예. 그들의 종교는 모슬렘이고요. 선교사님들이 어, 뭐 한인들 목회하고 한인들 사역하러 간 게 아니잖아요. 그 현지인들을 복음을 전하고 구원에 응? 이르도록 하기 위해서 어떤 사람은 삼십삼 년 전에, 어떤 사람은 이제 또 새로 시작하고, 그래서 그 응? 크지 않은 도시지만 우리 사역자들이 자녀들 포함해서 한 오백 명 정도 된대요. 오백 명. 그 중에서 이제 백삼십 명이 이제 성인, 어, 사역자들이고, 또 이제 자녀들이 한 오십오 명 그렇게 이제 서로 따로 떨어져 가지고 집회를, 어, 강사들이 와서 했는데, 하나님께서, 음, 부족한 저를 그곳에 보내셔서 참 많은 분들을 섬기고 또 위로가 되게 하고 또 치유가 일어나게 하시는 그런 역사를, 어, 제가 느끼면서, 겉으로는 사역자고 선교사고 목사고 장로고 또 오랜 동안 사역을 하니까 뭐 문제가 없고 잘 하시는 것 같은데 모두 다 얼마나 마음들이 무너지고 아픈지요. 한 사람의 현지인들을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고 세우는데 얼마나 많은 세월과 시간과 눈물과 기도와 또 물질적인 그, 어, 이제 후원들이 필요한지 그런 것을 이제 좀 옆에서 보면서 느끼고 왔어요. 한 선교사님이, 응? 이제 여자, 아, 학생인데 학생을 십여 년 동안 잘 양육하고, 그런데 그 나라는 한 스무 살 정도면 이 결혼을 해요.
이 선교사님이 한 십여 년 동안 잘 양육하고 크리스찬이 됐는데 그 어머니하고 한국에 일이 있어서 잠깐 나왔다가 들어오니까는 결혼을 한대요. 근데 모슬렘 남자와 결혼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동안 응? 그리스도인으로 양육했던 것이 이제 겨, 결혼을 함으로써 어떻게 됐어요? 다시 모슬렘 쪽으로 돌아가게 되잖아요. 그런 일들이 응? 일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이 그거 응? 한국 믿음 좋은 청년하고 결혼을 시켰으면 참 좋았을 텐데 응? 안타깝다고 이제 그런 표현을 썼는데 자기들한테 상의를 안 하니까 그걸 몰랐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 여기 와가지고 결혼정보회사를 하든가 해가지고 우리 믿음 좋은 청년들을 응? 그 아주 참 좋은 응? 믿음의 에, 자매들하고 결혼을 시켜서 응? 계속해서 믿음의 뿌리를 내릴 수 있도록 하면 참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결혼 못한 혹시 어, 나이 든 사람 말고 좀 파릿파릿한 그런 청년 있으면 얘기해 주세요, 주변에. 그래서 좀, 어, 그 키르키즈에 있는 자매들이 우리 좋은 믿음의, 어, 신랑들을 만나서 믿음의 뿌리를 잘 내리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가 계획하고 준비하고 예정했던 일들이 자연스럽게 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교회 안에서도, 어, 선교지에서도 또 여러분 가정에서도 또 사업장에서도 생각대로 되는 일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하나님께로 다시 마음과 생각을 초점을 맞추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여기 지금 이 베드로. 베드로는 이 자리에 있을 때 왜 왔겠어요? 자신이 따르던 예수님이 지금 체포를 당했으니까 예수님을 지금 음? 보고 싶고 또 지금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는지 그 추이를 보고 싶은 거죠. 알고 싶은 거죠. 그래서 먼 발치에 예수님은 안에서 신문을 받을 때 먼 뜰에서 지금, 음? 지금 예수님이 어떤 모습인지를 보고 있는 그런 배경 상황입니다. 자, 그때 이 베드로뿐만 아니라 여러 사람들이 불을 쬐고 있었어요. 그런데 지나가는 그 대제사장의 한 여종이 예수, 이 베드로를 알아본 거예요. 그래서 그를 향해서 당신도 어? 나사렛 예수와 함께 있던 사람이 아닙니까? 응? 자기가 본 것 같은 그런 표현을 지금 한 거예요. 그랬을 때 이십팔, 육십팔 절에 베드로가 부인하여 나는 내가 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한다. 그래서 이제 또 앞쪽으로 다른 뜰이, 여러 뜰이 있었나 봐요. 그 앞쪽 뜰로 나가야 되겠어요. 그랬더니 그 옆에 있는 사람을 보고 이 사람은 그 도당이야. 그 사람 예수를 따르던 그 무리들이 맞아요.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이십구 절에 아, 이 사람은 정말 그 예수를 따르는, 응? 무리들이야, 도당이야. 그렇게 긍정을 해줬어요. 응원을 한 거야. 그 말에 같이. 그랬더니 베드로가 여기는 그냥 부인하더라라고 돼 있지만 아마 큰 소리로 더 화를 내면서 그랬겠죠. 감정을 실어가지고 아니라는데 왜 자꾸 나를 그 사람하고 묻느냐고 이렇게 부인을 했겠죠. 그리고 또 곁에 서 있는 사람들이 다시 베드로에게 너도 갈릴리 사람이니 참으로 그 무리다, 그 도당이다 라고 말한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여종의 한마디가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이게 퍼져버렸어요. 그 사람들도 같이 베드로를 주목해서 지금 저 신문을 받고 있는 저 예수와 너는 같은 편이야. 그렇게 몰아붙이게 되니까 베드로가 당황을 했겠죠. 응? 계집 여종이 그냥 흘리는 말로 하면 쓱 지나가면 끝인데 그게 아니에요. 이게 마치 불이 자꾸 붙듯이 점점 주변에 있는 사람들의 눈초리가 베드로를 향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칠십일 절에 뭐라 그럽니까? 베드로가 저주하며 맹세하되 나는 너희가 말하는 이 사람을 알지 못한다. 그냥 나 모르는 사람이에요 라고 얘기하는 거하고 그들이 응? 지금 손가락질하는 그 예수를 저주하고 맹세하면서 부인하는 것, 그 정도와 깊이가 다른 거죠. 그러니까 이런 표현을 했다는 것은 베드로가 예수님이 단순히 그 자리를 모면하기 위해서 모르는 사람이에요. 그렇게 지나가는 거하고 그 사람들이 같은 편이라고 묻는 그 대상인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지금 이 베드로가 저주하고 맹세하면서 나는 모릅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하고는 이 질적 차이가 있는 거죠. 자, 그런 말을 했을 때 닭이 곧 두 번째 울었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최후 만찬을 하면서 예수님께서 했던 말씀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하심이 기억되어 그 일을 생각하고 울었다. 또 다른 본문에는 통곡하고 밖에 나가서 통곡했다라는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이 본문의 제목을 연약함을 넘어야 할 십자가라는 제목을 붙여봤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참된 의미가 무엇일까? 바르게 살고 똑똑하고 부자고 아무 흠이 없는 완벽하고 온전하고 성숙한 사람들을 위한 십자가인가? 그렇지 않잖아요. 그야말로 예수님의 그 십자가는 베드로를 위시한 도망갔던 이 비겁한 제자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직접 십자가에 내어준 종교 지도자들을 위시해서 창으로 허리를 찌른 이 로마 군병까지도 예수님은 이 십자가를 통하여 모든 연약하고 죄인들을 다 품으시는 위대한 사랑의 현장인 것이죠. 우리가 보기에는 베드로가 형편이 없습니다. 어떻게 저럴 수가 있는가? 어? 어떻게 저렇게 예수님을 모른다고 해도 어? 죽일 놈인데 저주하면서 맹세할 수가 있을까? 그렇게 우리가 얘기할 수 있지만 우리가 그 현장에 있었다면 아마 나는 더할지도 모르겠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나는 어떤 연약함을 가지고 있을까? 나는 어떤 죄와 허물을 가지고 있을까? 사람마다 깊이와 정도가 다르겠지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 십자가는 위대하셔서 어떤 죄인이든 어떤 연약함이든 예수님 자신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저주한 이 베드로조차도 주님은 그를 품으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게 된 거죠. 그래서 예수님의 십자가가 위대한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가 마치 편애하고 편식하듯이 어 너는 구원받고 너는 구원받을 자격이 없어. 너는 저리 가. 넌 난 몰라. 그리고 너는 참 열심히 했어. 수고했어. 너를 위해서 내가 구원해 줄게. 내가 생명을 줄게. 예수님의 십자가는 이렇게 편향됐거나 편식을 하시듯이 고르는 게 아니라 이 땅에 어떤 죄를 졌던, 어떤 허물을 가지고 있든, 어떤 연약함을 가지고 있든 모든 사람들을 위한 십자가라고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베드로가 이렇게 부인하고 저주하고 맹세를 한다 할지라도 예수님의 그 희생하신 이 십자가에 다 포함이 돼요. 구원 받아야 될, 위로를 받아야 될, 치유가 돼야 될, 회복이 돼야 될 하나님의 자녀들인 겁니다. 저 자신도 허물이 많고 연약함이 있지만 제가 그 중앙아시아 그곳에 처음 가봤어요. 그리고 그 선생님들을 처음 배웠습니다. 그분들은 저보다 더 응? 훌륭하신 분들이에요. 더 먼저 헌신을 하셨죠. 그리고 또 그 땅에서 응? 열매 없는 그곳에서 자신의 모든 젊음과 자신의 모든 가족들까지도 희생하시면서 하나님의 그 사역을 하고 있고요. 한 십 년 동안 있으신 분이 이사를 한 열두 번, 열세 번을 했대요. 십 년 동안 있으면서. 그러니까 일 년에 한 번보다도 더 빠르게 이사를 다녀야 되는. 응? 어른들이야 그렇지만 자녀들도 같이 있는데 자녀들은 얼마나 이 학교에서 좀 정착을 하고 아이들을 사귀려고 그러면 또 이사를 가야 되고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한 거죠. 그걸 엠케이라 그러는데 Ministry Kids 선교사 자녀들을 엠케이라는데 이 자녀들이 참 너무나 불쌍한 거예요. 음? 어느 선교사님이 이번에도 이제 안식년을 얻어서 한국에 이제 일 년 동안 나와야 되는데 이 열세 살짜리, 열세 살인가 같은 초등학교 사 학년, 삼 학년 정도 됐다 그러는데 그 아이가 자기는 한국에 안 간다고. 여기 계속 있고 싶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님 이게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걱정을 하세요. 왜? 일 년 동안 또 갔다 오면 아이들은 다 진급하는데 자신은 또 머물러야 되고 또, 어? 갭이 생기고 또 친구들을 또 새로 만나야 되는 그런 게 있으니까 이 어린애가 가지를 않, 않으려고 그런대요. 한국에. 나 싫다고 계속 여기서 학교 다니고 싶다 그런대요. 아이들이 부모의 어떤 그런 생각과 이런 게 다 다르잖아요. 뭐 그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는지 몰라요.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일들이 그 사역지에서는요, 아주 다반사처럼 일어나고 있어요. 완전히 다른 환경이니까요. 우리가 경험하는 우리의 십자가와 또 다른 사람들이 다른 상황 속에서 경험하는 십자가가 아, 이렇게 다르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어요.
여러분, 우리가 느끼는 이런 연약함들, 또 어떤 가족 안에서의 어떤 갈등과 또 여러 가지 그 어떤 아픔들, 이런 것들까지도 십자가는 다 포함하고 있어요. 다 내게로 오라고 말씀하세요. 아무리 큰 죄도, 아무리 큰 허물도, 아무리 응? 모난 성격일지, 우리의 성품일지, 우리의 삶일지라도 다 십자가에서 주님이 오게 하세요. 이 십자가는 그래서 우리의 연약함을 넘어서고 우리의 죄악도 넘어서고 우리가 형편없고 우리가 꼴보기 싫다 할지라도 이 십자가를 통해서 다 포함이 되어 넘어서게 하는 것이 십자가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의 삶이 부인과 저주의 맹세로서의 삶의 끝이 아니잖아요. 그의 일생 가운데 한 장면에 지나지 않습니다. 물론 이런 장면이 없어야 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애써 없앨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의 모습이 그러니까 우리의 이 모습을 그대로 주님은 벌하시는 거예요. 깨끗하게 정리정돈하고 주님 앞에 나와 있는 모습을 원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 찢기고 상하고 깨어진 내 이, 이 모습을 그대로 십자가를 통하여 주님이 우리를 끌어안으셔서 이 십자가를 넘어서 부활의 영광 가운데 우리를 새롭게 거듭나게 하시는 주님의 역사가 기다리고 있으니까. 지금 내가 부족하고 또 연약하고 죄악을 짓는 그런 죄인됨일지라도 여러분 여기서 멈추지 말고 한 걸음 더, 한 걸음 더 앞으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이 십자가를 통과해야만 합니다. 이 십자가를 통과해야만 부활이 있는 거예요. 온전한 그리스도인의 삶이 우리 앞에 놓여있기 때문에 십자가를 넘어서지 못하는, 계속해서 정체되어 머물러 있는 모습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여러분 자신을 다 맡기시기 바랍니다. 주님, 나는 이렇게 죄인이에요. 난 이렇게 부끄러운 존재입니다. 나는 주님을 부인했습니다. 저주까지 했습니다. 모른다고 맹세했던 사람이에요. 어떤 모습이든 상관없습니다. 주님은 다 내게로 오라라고 말씀하세요. 우리가 진정으로 돌이켜 회개하고 주님께 우리의 삶을 드리기만 하면 주님은 이 십자가에서 다 끌어안으시고 우리를 용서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하셔서 우리의 생명이, 목숨이, 삶이 내 것이 아닌 주님의 것으로 이제 헌신하는 자로 이 베드로가 변했던 것처럼, 제자들이 변했던 것처럼 그 이역만리 먼 응? 낯선 지역에서 온전히 가족 전체가 헌신하며 사역하는 선교사들로서 우리는 가지는 못해도 보내고 또 기도하는 중보자들로서 십자가를 통과한 이 부활의 이 능력으로 주님 부르신 부름에 합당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 거룩한 성도, 아름다운 복되고 아름다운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바로 나 자신이 베드로입니다. 때로는 주인을 부인하고 때로는 주님 저주하고 맹세하면서 모른다고 세상 길로 다시 돌아가고 죄악된 길로 돌아가고 마치 주님을 믿지 않는 사람처럼 그렇게 행동하고 말했던 우리의 모습이지만 이 모습까지도 주님은 십자가에서 다 끌어안으시고 담당하사 피 흘려 돌아가시며 우리를 용서하고 사랑하신 우리 주님, 나의 주님을 이 시간 내 마음속에 모십니다. 십자가를 넘어서 이제 부활의 그 영광과 능력 가운데 이룰 수 있도록 보혜사 성령님 우리를 인도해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의 변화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시고 하나님께 영광에 음? 영광을 돌릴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우리의 삶 속에 십자가와 부활의 이 능력과 은혜가 넘쳐나서 과거와 같은 똑같은 죄악된 모습, 연약한 모습들이 재현되고 반복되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가 변화되는 것처럼, 사울이 바울이 되었던 것처럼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변화와 성장을 통해서 주께서 부르신 이 부름에 합당한 삶을 받기 위하여 달려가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이, 우리의 삶의 현장이 자녀들과 함께하는 모든 가정이, 또 우리의 일터가, 우리의 교회와 또 우리 민족과 사회가 거룩하신 하나님이 역사하고 다루시는 아름다운 통치가 있는 하나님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